거기에 대해서 누군가 어떤 비난의 대상, 표적이 되기 시작했던 거고, 그게 외국인들이 시작했다고 할 수 있죠. 어떤 집단에서 특수하게 그들을 인정해달라는 것 자체를 용인하지 않았던 거죠.
어필의 제자입니다. 오늘은 어, 프랑스 내 외국인 혐오와 차별을 알아보러 국방대 안보대 홍태영 교수님을 뵈러 왔는데요. 반갑습니다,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혹시 저희 본격적인 질문 드리기 전에 혹시 간단한 뭐 자기소개나 연구 분야 혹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원래 저는 프랑스에서 정치 사상을 공부를 했어요. 물론 그러니까 한국에서 학부하고 대학원을 마치고 프랑스 유학을 갔게 했던 거고, 거기서 프랑스 십구 세기 프랑스 자유주의를 가지고 논문을 썼죠. 박사 논문을 썼는데, 그전에도 프라-, 제가 이 구십사 년에 유학을 했고 한 칠 년 정도 파리에서 유학을 했는데, 워낙 프랑스 자체가, 파리 자체가 이제 다문화적인 도시이기 때문에, 여러 인종의 도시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보기도 했고, 그게 사회 문제가 되는 과정들을 봤죠. 어, 에프엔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프롱 나시오날 민족전선이라고 하는 그 정치, 뭐랄까, 정당, 뭐 정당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그 세력이 커가는 과정도 보고 있었던 거고요. 아무튼 그런 걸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했었던 거죠.
특별히 여러 국가들이 있는데 프랑스에 더 관심이 가시게 된 혹시 특별한 배경이 있으실지, 아니면은 뭐 이런 뭐 국민 국가나 그런 공동체 형성 과정을 쫓다 보니 자연스럽게 프랑스로 가시게 된지 좀 그 부분이 먼저 제일 궁금합니다.
아, 그랬어요.
네.
이게 이 질문은 사실은, 그러니까, 어, 질문하신 분이 약간 젊으시니까 약간 이해를 못 하실 수 있는데, 제가 같은 경우는 팔십 년대 대학을 다녔거든요.
네.
팔십 년대를 대학을 다닌 사람들의 어떤 특수함이라는 게 있어요. 그 당시에 뭔가 한국 사회에 되게 민주화 물결도 컸던 거고, 그리고 전반적인 학문이 이제 미국 중심으로 편성되는 것에 약간의 반감도 좀 있었던 거죠, 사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대학원 시절부터 되게 프랑스 정치 사상 쪽으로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저 같은 개인적으로도. 그리고 네, 그랬던 거죠.
음, 한국에 계실 때부터 그러셨던 거군요.
예, 그러면서 그때 같이 공부하는 집단들도 있었고, 지금도 그, 그 연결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 파리로 공부를 하게, 하러 가게 된 거죠.
교수님 연구 분야로 들어가자면은 프랑스 외국인 혐오의 뭐 이런 근대적이나 이런 좀 현대적인 배경에 대해서 혹시 조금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네. 그러니까 프랑스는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물론 서유럽이지만 유럽의 중간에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약간 그런, 그런 경우죠. 그러다 보니까는 되게 많이 이제 다민족 국가 오랫동안 그랬던 거죠. 그리고 이제 뭐 프랑스 혁명 때부터 거슬러 올라간다고 한다면, 프랑스는 기본적으로 어, 일종 이른바 속지주의 원칙, 그러니까, 그러니까 프랑스, 그러니까 프랑스 혁명 때 그랬거든요. 프랑스 혁명의 원칙에 동의하면 누구든지 프랑스 시민이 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가장 많은 사람을 받아들였던 거죠.
그리고 이제 이제 뭐 이제 십구 세기 거쳐 이십 세기 오면서부터 이제 경제가 발전하는 과정 속에서 뭐 남부 유럽이라든지 동유럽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계속 이민자들이 왔고, 이민자들의 나라는 거죠. 이제 미국만큼은 그렇지 않겠지만요. 그러니까 특히 이 세대, 그러니까 이민 이 세대들 같으면 이 사람들의 정체성에 약간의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죠. 당연히 그러겠죠. 그러니까 아버지 세대들은 거기에 적응하고 순응하게 살았지만 나는 이제 여기 와서 특히 프랑스에서 나는 이제 프랑스인으로 컸어 라고 이게 생각을 하겠죠. 거기서 초등학교 유치원부터 교육을 받아, 받으면서 나는 프랑스인으로 컸고 내가 오리진이 아버지 오리진이 알제리인지는 모르고 그건 나부터는 상관없는 거고 두, 두 번째 문제인 거고, 나는 프랑스 시민으로서 호명받고 그렇게 컸는데 실제 서서히 이 사회가 나를 잘 그렇게 인정하지 않는다는 걸 느끼기 시작하죠. 그게 이제, 이제 사회에 진출하는 시점에서 등장하는 거죠. 거기서 일정하게 인종주의적인 편견들이 오기 시작하는 거고, 그걸 이제 몸소 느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런 인종주의 편견에 대해서 저항하기 시작하는 거고, 이제 그게 이제 팔십 년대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민운동, 이민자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성장하는 거고, 또 한편에서는 칠십 년대 경, 이제, 이제 경제가 좀 이제 오일 쇼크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세계 경제 위, 그러니까 위기 이러면서 이제 프랑스에서는 복지국가가 위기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특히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이때부터 실업률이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이렇게 왔다가 십 퍼센트까지는 안 가지만 그렇게 막 오르락 내리락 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국가의 지출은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국가의 지출이라는 거, 정부의 지출은 많아지는 반면에 실제 그것들을 갈 수 있는 경제적인 한계들이 있는 거, 그 발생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 누군가 어떤 이제 그 비난의 대상, 표적이 되기 시작했던 거고, 그게 외국인들이 시작했다라고 할 수 있죠.
지금 뭐 구 국민전선이라든가 현 프랑스 뭐 외국인 혐오 정치 세력의 뭐 현황과 뭐 일단 그거에 대해 답을 주시면 혹시 전망까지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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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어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에프엔이라고 하는 민족전선이라는 것이 물론 이제 칠십 년대 그때 결성이 되는데 팔십 년대 서서히 자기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주로 이제 표적이 그 사람들이었던 거죠. 이 사람들 이민자들에게 프랑스의 복지 혜택들이 가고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게 이제 먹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러면서 이른바 그 에프엔의 당수였던 장마리 르펜이 이제 그 부상하기 시작했던 거고, 서서히 표를 얻기 시작했던 거죠. 물론 의회는 거의 의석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자리를 잡지 못해요. 하지만은 이제 장마리 르펜이라는 사람은 대통령 선거에서는 힘을 받았던 거죠. 힘을 받고 나름대로 자기 목소리를 내고 뭔가 세력들을 이제 자기 존재를 드러내는, 각인시키는 그런 과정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그 사회경제적인 배경 속에서 정치적으로 이들이 서서히 성장해 오기 시작했던 거고, 이제 이 과정 속에서 이제 자기 그 마린 르펜이라고 하는 딸에게 이제 그 다음 세대로 넘겨주는 과정 속에서 급격히 이 마린 르펜이 성장을 했던 거죠. 그건 이제 아버지와의 차별화 과정 속에서 발생하는 거였던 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때 이제 표현하기는 프랑스에서는 아버지는 악마화 전략이었다면은 딸은 탈악마화 전략이다라는 표현을 써요. 예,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래, 그러니까 그 당신들이 말하는 것, 실제 당신들이 말하고 싶지만 말하지 못하는 것들, 마음속에 있는 걸 내가 이렇게 시원하게 쏟아낼게라고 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서 자, 그래 나를 욕해라. 그렇지만 내 표는 있다라고 해, 그런 식으로 존재를 각인시켰다면 아버지 이제 딸은 그게 아니라 좀 더 세련되게 변호사 출신인 거고 뭔가 자기의 활동 기반도 있었던 거고, 그리고 더 중요했던 것은 이제 프랑스에서 이 공화주의라는 것 자체의 담론이라는 것 자체를 자기 나름대로 이제 흡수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프랑스 혁명 당시에 프랑스가 공화국 공화주의 원칙을 통해 가지고 이제 어떤 그 보편주의적인 그 시민의 원칙이라는 것들을 성장시켰다고 한다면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프랑스에서 라이시테라고 하는 원칙이 있거든요. 라이시테라는 원칙은 뭐냐면은 원래 천구백오 년에 이제 만들어졌던 법령인 거고, 그게 공화국을 탄탄하게 만들기 위해서 카톨릭이라고 하는 보수세력을 이제 공적인 영역에서 배제, 이제 배제하는 거죠. 그래서 교육 이런 부분에 정, 정치적인 공적인 영역에서는 철저하게 공화국이 중심이 되는 거고 종교적인 색채를 없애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원칙이었던 거죠. 근데 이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가 발생하면서부터 이제 그런 문제는 좀 달라지는 거죠. 이제 명확히 이슬람이라고 하는 문제가 이 공공의 어떤 영역에 등장하는 거였던 거고, 이, 이 히잡이라고 하는 뭔가를 쓰고 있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제 말하기, 그 말하기, 말하기 쉽게 저 안에 뭐가 있는지 어떻게 하냐라는 식의 공포감을 조성하는 거죠. 이 공포라는 게 무섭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유럽의 각, 각 나라에서 히잡 내지는 차도르 뭐 이런 것들, 뭔가 어떤 이제 그런 그 이슬람의 그 의상들에 대해서 금지하는 법령들을 만들기 시작했던 거죠. 그리고 프랑스도 마찬가지로 그걸 만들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극우민족주의 담론이 일정하게 공화주의라는 이름 하에서 같이 확장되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니까 극우민족, 그 마찬가지로 그 마린 르펜은 우리가 진정한 프랑스의 공화주의를 상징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표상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공공장소에서 히잡을 쓰지 못하게 하는 것들, 그러니까 학교에 못 쓰게 하는 것들, 종교적인 표상을 못하게 하는 것들을 실제 거의 만장일치로 프랑스 의회에서 통과시켰던 거죠. 그러니까 사회 전, 전반이 우경화되는 과정이었던 거고, 거기에서 그 마린 르펜은 자, 자기의 자리를 확장시켜 나갔다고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인종주의적인 언어가 아니라 공화주의 언어로 자기의 주장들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실제 약간 먹혔더라고 볼 수 있던 거죠. 그리고 일정하게 프랑스의 일정하게 우파에 있었던 드골주의적인 어떤 민족주의 흐름이라는 것 자체가 거기에 같이 이제 그 편성, 편성이라면 결합되었다고 볼 수 있었겠죠.
프랑스 내 외국인 혐오만의 뭐 다른 국가에서 찾아볼 수 없는 뭐 특이점이나 차별화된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음, 그러니까 그건 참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차피 저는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이 그러니까 아, 어떤 근대의 그러니까 nation state를 형성하는 과정 속에서 결국은 이렇게 제국주의적으로 성장하고 그 과정 속에서 식민지 문제도 있었, 있었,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런, 그러니까 그런 특수성이 있는 거고, 프랑스가 참, 그러니까 그 좀 아이러니한 게 한편에서는 오랫동안 공화주의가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기본적으로 공화주의 보편주의적 원칙이 모든 시민으로서 그 사람들을 잘, 잘 흡수해내기 시작했었거든요. 반면에 동시에 어떤 집단적인 것을 인정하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그게 프랑스 역사의 어떤 특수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물론 지금은 뭐 차이나타운이라는 이런 지역이 있긴 하지만은 어떤 그들이 집단적으로 어떤 요구를 하는 것을 되게 거부를 해왔죠. 그러니까 당신들이 개인적인 시민의 어떤 권리를 요구하면 거기를 다 인정해주고 그것들에 대해서 하지만은 어떤 집단에서 특수하게 거기에 대해서 어떤 favor를 달라고 하거나 그들을 인정해달라는 것 자체를 용인하지 않았던 거죠. 그게 프랑스가 오랫동안 역사적으로 해왔던 또 특수함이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이천 년대에 와서야 프랑스가 이른바 사회통합위원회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슬람을 그때부터 비로소 하나의 집단으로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들과 대화를 하나의 대화 상대자로 넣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니까 진짜 늦었더라고 볼 수 있던 거, 있었던 거죠. 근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회자께서 질문하신 어떤 그 외국인 혐오의 어떤 특수함이라는 것 자체는 오히려 그 부분은 공화주의가 좀 강, 강했기 때문에 극단적인 인종주의는 조금 덜 할 수 있어요. 제가 볼 때는요. 근데 오히려 그 공화주의 때문에 좀 확장성은 더, 그러니까 민족주의적으로 강한 부분이 좀 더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특수함을 인정하지, 오랫동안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그게 조금 프랑스 어떤 특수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그 부분 민감한 문제긴 하죠.
네.
사실은 민감한 문제이기도 하고 그, 그런 거죠.
아직도 사실 현재 <laughs> 진행형이기도 하고요.
예, 예. 아쉬운 점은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한편에서는 이제 프랑스는 이제 뭐 나름대로는 그, 그런 보편주의적인 공화주의적인 정신을 가지고 오랫동안, 그러니까 긴 시간 동안 역사적으로 만들어 왔다고 하는데, 한국은 사실은 근대화 내지는 nation state의 건설 이런 것들이 이 굴곡도 많았고 근대화 민주화 이런 것들이 급격히 압축적으로 진행된 부분이 있는 거죠. 예전에 그래서 한국 사회, 한국의 민족주의 특성을 어떤 과잉된 민족 반면에 찾을 수 없는 개인 이런 표현을 썼, 쓴 적이 있었거든요.
아, 네네네.
어, 그러니까 과, 민족은 좀 과잉되어 있고 거기 어떤 개인주의적인 부분들은 되게 취약하다라고 하는 거죠. 식민지 경험 속에서는 독립운동을 통해서 민족 독립을 위해서, 그리고 또 그 권위적인 정권 시기에서는 민주화, 그 반독재 민주화 운동을 통해서 되게 민주적인 시민, 민주적인 민주화라고 하는 거대한 대오를 형성해왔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어떤 개인들의 어떤 그 개인성, individuality는 되게 좀 약했다라고 좀 볼 수 있었던 거죠. 또 한편에서는 아이엠에프를 맞으면서 급격히 이 부분이 극단적인 개인주의로 좀 치우쳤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왜냐면은 아이엠에프를 겪으면서 공동체가 개인을 제대로 그, 그죠.
지켜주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케어하지 못하는 부분이죠.
과연
그러니까 한편에서는 극단적인 민족주의, 과잉된 민, 민족 개념이었다가 한편에서는 극단적으로 이제 삶은 내가 스스로 주인이 돼야 되고 지켜주는 건 누구도 없어. 내가 해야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급격히 공동체 의식이 약화돼 버린 것이죠. 이제 그 전에 어떤 과, 그 과잉된 민족을 약화시키고 어떤 개인이라는 것들을 서서히 발달시키면서 잘 조화롭게 될 수 있었는데 아이엠에프가 그걸 또 급격히 역전시켜 버렸던 거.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그 애매 문제는 제가 볼 때는 물론 이제 민족주의적인 것도 있었지만 저 사람들이 나의 일자리를 뺏기지 않겠냐라고 하는 두려움인 거죠. 사실 유럽에서 나오는 그런 극우민족주의의 담론이 무작정 수입이 되었던 거고. 그러니까 한국 사회가 공동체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고 현재 문제라는 것들을 풀어나가기 위한 그, 그 어떤 공론의 장에서의 좀 깊이 있는 토론이라든지 논의, 그리고 어떤 그 윤리적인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 없이 그냥 판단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딱 그 자기의 이해하는 interest라는 그런 판단 기준만 가지고서 직자적으로 반응했던 것 같아요. 그들을 막을 수도 없는 거예요. 사실 물리적으로 막을 수도 없는 거고 우리는 일정하게 계속 들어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걸 인정한 가운데서 새로운 방식의 해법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뭐 노동자들과 연대, 그들과 연대를 생각하고 공동체 문제를 같이 발, 생각해 봐야 되는 거고, 그들이 같이 들어와 가지고 살아가면서 그들이 임금을 받고 세금을 내는 방식을 통해 가지고 사실은 사회가 바뀌어 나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물론.
쉽게 말해서 이, 있지도 않는 혈통적으로 순수한 한민족을 가지고서 한국 사회를 구성해 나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사실은요. 그렇다고 한다면 같이 섞이고 세계적으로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한국의 어떤 민주주의라는 자체를 어떤 이제 세계 시민적인 사고와 결합하여 가지고 발전시킬 수 있는 방안들을 모색해야 되는 거죠. 그들과 공존할 수 있는 방식을 찾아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물론 물론 이제 자기 어떤 오리진, 그러니까 어디가 어디서 자기가 부모가 태어나고 그 나라가 어딘지 뭐 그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자기가 사는 곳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기가 어디서 거주하는지, 거기에서 실제 그렇기 때문에 한편에서는 거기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마찬가지로 거기에서 자기, 거, 자기가 사는 곳이 공동체라는 의식을 가질 필요도 있어요. 그 부분은요.
그러니까 한편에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에 있는 교민들의 계속 그 사람들에게 한국인만을 각인시키고 이번 선거에서도 뭐 한국인, 한국계가, 한국계가 <laughs> 몇 명 뭐 당선되는 이런, 이런 건데, 사실은 그, 그 사람들은 거기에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거기에 민주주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게 되게 필요한 거예요.
한국계라는 계라는.
그렇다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우리에게서도 이제 그 사람들이 들어오면은 그 사람들에게 그래 당신들은 이제 한국의, 한국이라는 공동체에서 살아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일정하게 의무도, 의무도 다하는 거고 권리를 행사하는 거고, 그렇게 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것. 그래서 어떤 거주에 기반하는 원칙과 권리, 의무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